여행 중인 당신, 목도 마르고 몸이 피곤해 쉴 곳을 찾던 중 민박집을 발견했어요. 민박집에 들어가자 할머니가 계셨는데 흔들 의자에 앉아 쉬고 계셨어요. 고개를 숙이고 있었는데요. 할머니! 하고 불렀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들어 당신을 쳐다봤는데요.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상상해보세요. 주의사항 1. 미성년자, 노약자는 시청을 하지 말고요. 주의사항 2. 장난치지 말고 진지하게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했을까? 할머니의 모습은 놀라지마. 내가 죽기 직전의 모습이야. 여긴 항구예요. 거대한 배가 정박해 있는데요. 배가 지금 막 출발하려고 합니다. 기적 소리를 몇 분이나 냈을까요? 15세 미만 미성년자인가요? 뇌절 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신중하게 이야기하세요. 기적 소리 시간은 뽀뽀 시간 또는 키스 시간이에요. 아프리카 여행 중이에요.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저 멀리 사자 무리가 보여요. 자세히 보니 사자가 고기를 개걸스럽게 뜯어먹고 있어요. 이를 본 당신의 느낌은 어때요? 상상해보고 크게 말해보세요. 친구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는지 듣고 싶네요. 이거는요, 바로 야동을 처음 본 느낌이에요.